안녕하세요, 젤리님.
어? 아, 예, 형님 안녕하세요. 여기 데바데 그 모임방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그냥 여기 들어가 있으면 그냥 알아서 되는 거예요, 합방이?
예, 보통 사람들 여기 새벽에 <laughs> 모이거든요.
아, 그 혼자 들어가 계신 거예요? 아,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아, 예.
아, 요즘에 데바데 유행인데다도 한방 껴보려고. 근데 저 아마 안 계, 젤리님밖에 없어가지고.
어? 예, 저밖에 없어요. 아직 내전하기엔 새벽이라 없나 봅니다.
예.
형님 혹시 몇 시간, 몇 시간 하셨어요?
나중에 한번. 네? 저요? 천 시간 좀 넘었어요.
어? 아, 그럼 잘하시는데?
아니, 근데 띄엄띄엄 했잖아요. 저 젤리님도 옛날에 하셨잖아요. 그쵸? 우리 일 세대잖아.
예, 오픈 베타 일 세대.
젤리님이 아오지란 말 만든 거 맞잖아요. 그쵸?
예, <laughs> 옛날에
아, 근데 그때 킬러를 좀 많이 하셨었는데 왜 타락하셨어요, 생존자로?
그 친구 있으면, 친구 있으면 생존자 하라고 들었어.
터널링은 뭐 반대하고. 예?
친구가 있으면 생존자.
친구가 있어서 생존자가 돼버리셨구나.
예, 친구 없으면 살인마.
저도요. 저도요. 킬러 망해가지고 지금.
<laughs>
<laughs> 근데 나중에 한번 봬요. 제가 나중에 내전 하시면 어떻게 기웃기웃 돼볼게요.
아, 한번 같이 하시죠. 저도 천 시간대라.
지금 끝나셨어요 혹시?
아, 예, 저 지금 끝났습니다.
아, 그러면 또 한 판만 딱 해볼까요? 그냥 맛배기로다가?
한번 와볼까요? 아, 알겠습니다.
아, 한번 해볼까요? 그럼 뭐 생존자 하고 계시나?
추천드릴게요. 예, 생존자 하고 있습니다. 저도 생존자 초보예요. 저도.
몇 시간이시죠?
예. 저 천, 천이백 시간입니다. 천이백. 최근에 많이 해서.
어, 나보다 많네. 고수네.
그래도 제가 좀 영 블러드인데 조금 더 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영, 영 블러드라고요? 젤리님 몇 살이시죠?
저 서른여섯인가 일곱인가 그래요.
아, 그 정도면 영하지.
형님은요? 그죠?
좋겠다. 저는 나이 잊어버렸어요. 그 정도.
<laughs>
<laughs> 아, 나 근데 킬러 할 때 다인큐 진짜 싫어했는데 내가 벌써 이제 듀오도 하고 그러네. 이게 맞나?
저도 그랬는데
지들끼리 호, 하하호호하고 어디든지 다 알려주고 죽어도 즐거워하고.
형님, 저도 생각한 게 있는데 다인큐는 우리 마음속 괴물이 만들어낸 상상 아닐까요? 사실은 별로 없는데 다인큐라고 생각.
아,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 생존자 다인큐 별로 없다고.
예, 별로 없대요. 있어도 듀오.
근데 어제도 다인큐 하셨잖아요.
근데 다인 예, 이 근데 이 스트리머 다인큐는 약해요.
지금도 다인큐 기다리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도 지금 듀오도 하고 있고. 맞아요? 없는 거?
막 악랄하지 않잖아요.
아, 약하지. 맞- 맞아.
눈뽕하지 않고 사보 안 하고 막 발전기만 돌리고 하는데.
스트리머는 맞아. 방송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 스트리머는 좀 약하긴 해.
네, 맞아요.
음, 잘 못하면 악질 아니야. 선물이지 선물. 디코 다인큐 좀 그렇다고? 우리 디스코드 말고 다른 거 안 되나? <laughs> 아.
스카이프 갈까요? 버디버디나.
<laughs>
<laughs> 생존자 두 명 제발 고수길. 근데 우리 둘이 제일 무서울 거예요. 살인마 입장에서. 에이스 두 명이라.
어, 후레쉬, 후레쉬도 드셨네? 할 줄 아시네.
네. 후레쉬 한번 이럴 때 들어야죠.
그럼 치, 치료는 어떻게 하세요?
치료는 아군한테 <laughs> 찾아가야죠.
아군한테? 어, 그러면 우리 둘 친구니까 우리, 나도 후레쉬 들어야지.
후레쉬로 한번 제가 백업 한번 야무지게 해드리겠습니다.
서로 백업해주면 되잖아.
네, 서로 살려줘야죠. 다인큐 묘면데. <laughs>
오케이. 없애버리자. 가자.
가자.
어? 시작한다. 킬러 있는 거지?
킬러 제발 초보길. 고령 듀오의 힘 한번 보여주죠 우리.
자꾸 유...
고령 듀오.
고령?
팔팔 아니세요? 팔팔?
저 팔팔입니다. 전점 전점.
그 팔팔 클럽이잖아. 팔팔 옥량이 있고 거기.
예.
좋겠다. 아, 팔팔 친구들도 많고.
형님은 동, 동갑 때 그 배도라지 있으시지 않으신가? 배도라지.
어, 동갑이 없어 배도라지.
아, 동갑은 없어요?
네, 뭐 한 살 어리거나 좀 많거나 그래서. 그 배도라지들 너무 나이가 많잖아.
아마 저.
근데 데바데 같은 거 이거 피지컬 이거 잘 못하더라고.
아, 옥냥이도 이거 하면 잘할
무서워하고.
갑자기 손님이 와서
텐데.
옥냥이도 이거 안 하더라고 이런 거.
체형 긴장한 거 같아 크크크.
걔 좀 늙어서 안 해요, 걔. 이런 거 해야 영해지는데.
늙었어. 맞아.
어, 옛날 말이다.
아무튼 한번 어.
어, 발전기 볼게요.
오케이.
어디 있지, 발전기가?
멈춰있네.
어, 아니, 벌써?
왔다. 무슨 소리지 이거?
스트레스, 스트레스. 구울이에요, 구울. 아, 구울.
아, 씨, 수고하셨습니다.
구울.
망했는데 구.
다시.
어, 어디 어디 오는데?
우리 아직 우리 못 봤어요. 우리 뒤에 있어요. 이제 우리 볼 것 같아요.
아, 저기. 아직 못 봄, 아직 못 봄.
어, 작은 집 뒤로 갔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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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온다.
봤다. 온다.
어. 조금 이따 살아서 발전기에서 보죠.
오케이. 갔어. 로메로 누님 쫓아갔어.
다행이다.
나 원래 발전기 돌리고 있어.
저도 월, 원래 발전기를 향할게요.
네. 거기 집 안에 돌고 있어.
큰 집 돌고 있어, 큰 집. 다시 굴러 가고 있어.
응.
원래 발전기 했던 대로.
오. 원래 발전기 근처에 있어. 조심.
구울도 여기 못 올 거예요.
어.
호피 두 명 있어서 쫄 거예요.
어. 호피 좀 잘하는 척 좀만 하면 무서워서 못 옴.
네.
어, 로메로 누님 잘 버티고 있어. 우리 후레쉬 해줘도 되는 거잖아. 걸리면.
그죠?
둘이서. 어.
올생각입니다. 전원 생존가.
작집에 캐비넷 들어가 있을까? 우리 둘 다? <laughs>
<laughs> 저, 저 나갔어요. 큰 집 좀 이따 큰 집에서 하자.
어, 온다 온다 온다.
큰 집.
이쪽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나 나한테 왔어. 나 물었어.
백업합니다.
나 물었어. 나 물었어.
백업 갑니다, 형님. 도망가시죠.
오케이. 아, 나 캐비넷 아니야, 아니야. 아!
최대한 마크 해볼게요.
<laughs> 아!
오지마!
나는 왜 맨날 역으로만 걸리는 거야?
좀 이따 백업하고 갈게요.
아, 바로 바로 눈 마주쳤네.
멀리 가면 구하겠습니다. 그래서 찾고 있네요.
어, 찾고 있어. 파로마 조심해.
숨었어요. 슉슉슉. 다른 애 추격 뜨면 바로 구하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가면 또 네 발로 오니까 지금이다. 힐까지 해드릴게요.
로메로 누님도 온다. 로메로 누님.
어?
어, 근데 오는데?
위험하면 파로마 앞으로 오십시오, 형님. 파로마! 저 맞추고 도망갔어요. 파로마 맞추. 제가 어그로 끌게요.
오케이, 나이스.
파로마.
나 이거 비공개 없잖아. 이씨, 큰일 날 뻔했네.
그 로메로 누님 쫓아갔습니다. 어? 아니네. 우리 우리 저한테 왔어요. 도망갈게요.
섬광 하나 챙기고 발전기 돌리러 갈게. 괜찮죠?
네, 큰 집에 있는데 딴 데 갔어요. 딴 데 가버렸습니다.
오케이.
좋아.
지금 외곽에 있어요?
어, 저는, 저도 끝에 있어요. 끝에 쪽 돌리고 있어. 아까 거기 때린 데 근처. 이픽 쫓기는 중.
어, 이때 발전기 할게요.
좋은데?
이 전원 생존하기 괜찮네.
어, 생존 다 하겠는데. 파로마 한 대 맞췄어요? 아, 나도 맞추고 싶.
네, 저 한 대 맞췄어요 아까. 미리 들어가 있으면 좀 걸려주더라고요. 발전기 근처에 있어요.
우리 둘이서 한번 들어가 있다가 한 명씩 맞추는 거 한번 하고 싶은데.
이거 돌리다 큰 집에서 한번 하면 되겠네요. 큰 집에 파로마 두 개 있는데 탁탁 살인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이픽 걸렸어? 뭐 차단, 어, 어, 원감도 없는 건가?
어, 원감 차스 있어요. 방금 터졌어요.
아, 원감 찰 수 있어요? 어, 나 그냥 돌리는 중. 어, 킬러 여기 온다.
그럼 일단 살, 예, 구하고 구하고 살리러 가겠습니다.
킬러 걸림. 나 킬러 걸림.
어, 살리러 왔다.
나 살리러 와줘야 돼.
어?
아! 아, 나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이거 백업 안 돼, 이거. 근처에 있어가지고.
요건 좀 예, 멀어서 안 되고 제가 다음 이걸부터 빼고 이거부터 빼고 이거부터.
그냥 갈 거야. <laughs> 화난 거 아니죠?
아니 물론이죠. 이거 무조건 올생 가능합니다 아직.
풍연이라는 말은 no no no.
스리슬쩍 가고 있어요.
침착해. 근처에 있어, 근처.
예, 보내고 끄트머리쯤에 구할게.
아직.
바로 오니까.
어, 따봉! 누가 따봉 해줬어.
어, 땀구.
뭐지?
힐까지 해줄게요.
풍현이보다 풍우르 아니죠?
치료, 치료. 어, 근데 오는데? 어, 아, 아, 아!
오! 민수 tunneling을
나 일단 도망가긴 할게.
무조건 빼고 할게요. 무조건. 에이스 지켜.
어, 든든하고 한 명이 더 도와주네.
이 형이 왕년에 접대로를 얼마나 했는데 이 정도는 가볍다고.
도망쳐, 도망쳐.
계속 갑니다. 조심.
계속 쫓아.
예.
나 일단 계속 도망갈게.
빡센 tunneling이에요.
터널이 문제가 많네, 이거.
한 명 게임 못 하잖아요. tunneling 막아야 돼.
나 일단 파로마에 들어가 있어, 여기.
저도 살인마 tunneling 중입니다.
맞추겠는데 마지막 파로마일 듯. 사람 살려! 살려줘, 젤리 형!
눈뽕, 눈뽕 갈겼어요. 도망가. 눈뽕 갈겼어. 도망가, 도망가.
젤리 형, 나 죽어, 진짜!
형님 도망가요.
나 마지막이야!
눈뽕 갈겼어.
도망. 미친 졸라 빨라가지고.
저 빨렸어요. 괜찮아. 예, 판자라도 써.
오케이, 오케이.
스턴 먹이고 시간 최대한 끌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저한테 어그로 걸렸어, 저한테.
아, 나 죽이려고 그래, 진짜. 아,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제가 누웠습니다. 이득. 연거리 누웠어요.
연거리잖아, 연거리잖아.
게이드, 게이드. 똑같이 생겼어요. 헷갈렸나 보네.
잠깐만. 아, 잠깐만!
지금 거리
오! 오름 터질 뻔했네, 이거. 아, 나 긴장했나?
엄청 멀어요.
아, 나 실력도 없는데 긴장까지 했어.
엄청. 지금
어떡해.
아, 첫 판이니까 괜찮습니다. 첫 판. 저도 첫 판이니까. 삼 픽 니콜라스 쫓기고 있어요. 이거하고 제가 힐하러 갈게요.
어?
니콜라스 게이지 쫓기고 있어요.
파란 열쇠?
열쇠 서서 힐 받으러 오시죠. 우리가 글로 갈게요.
열쇠 쓰면 보이나, 이거? 보여요?
아군들 위치 보일 거예요. 형님이 보여.
아, 그러네.
우리들은 안 보이고.
중앙에 두 명 있네.
힐하러 갑니다.
저 작집에 있어요?
작집이 오케이. 작집으로 힐하러 갈게요.
열쇠도 있는데 손에 든 거 있어요?
보자.
열쇠 파란 열쇠 좀 있어.
저 후레, 후레시 있어요. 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민폐네. 아 이게 긴장해서 더 한데 이거. 어 오는데? 설마? 아 미친. 왜 어떻게 하는 거야? 왜 왔어? 뒤에 왔는데?
아직 몰라요. 좋아요.
뭐 본 거 아닌가 방금 우리?
이때 파로마 한번 더블 갈길까요? 아, 너무 위험한가? <laughs>
방금 뒤 지나간 거 아니야?
딴 데 갔어요. 여기 보고 갔어요. 발전기 돌리다 큰 집 발전기에서 파로마 두 번 갈길 수 갈기죠.
아니. 어?
어? 굴이다.
큰집 발전기에서 파로마 두 번? 나 죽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laughs> 나 이 거리인데 괜찮을까?
위험하면 하죠. 위험하면 하죠. 나중에. 일단 발전기부터 그럼. 굴 딴 데 갔어요.
발전기 어디 있어요?
발전기 순찰 중이에요. 어? 이피 쫓긴다. 지금이다. 어? 다시 다시 가운데 다시 가운데. 저 도망갈게요. 아이고 형님한테 온다. 도망가.
아씨 걸릴 뻔했다 씨. 아씨 나한테 온다.
어.
나 죽일라고!
이제 안 쫓기고 있죠?
나만 노리고 있어.
터널이야. 안 돼.
아 일단은 그걸 안 맞았어. 어 안 좋은데.
사람들이 살리러 갈 거야.
여기 커버 잘해준다 근데. 막아주고.
제가 걸렸어. 제가 걸렸어. 나이스 나이스. 지금 도망가요. 이득 이득.
그 눈깔 해줘야 되는데.
이때 힐하고 발전기 돌리면 됩니다.
묻힌, 묻힌 터널링 뭐야 도대체.
야, 터널 빨리 패치해야 돼. 너무 무식하게 <laughs> 무식하게 tunneling을.
황제수. <laughs> 젤, 젤리님도 도와준대. 지금 모르는 사람들도 엄청 도와주고. 아 나 이 정도 아닌데.
<laughs>
아 황제수 해주고 있어. 황제수. <laughs> 젤리님도 근데 위험한데 아오지인데?
저도 아오지라. 근데 구해주러 왔어요 저는. 전 살았어요. 아직 쫓기고 계시죠?
네 작집에서 최대한 버텨볼게.
일단 발
아씨 나 이제 얼마 못 버텨. 한 이십 초 정도?
이십 초.
캐비넷 어 이게 발, 그 판자가 없어.
전 지원 갑니다. 짝집 쪽인가요?
네.
네, 그러 갑니다.
후!
제발 좀만 더. 지금 가고 있어요.
섬광까지 버티고 있긴 한데 이제 얼마 못 버텨.
나이스. 안 돼! 제발 일로 와라, 살인마야.
뭐야 로메로가 로메로가 다 걸렸어.
아, 저 앞으로 가겠다.
버텼다 버텼다. 그래도 이번엔 잘 버텼어. 많이 버텼어.
어? 어디 갔지? 살인마?
아, 그래서 로메로 눈이 근데 연거리라서
아, 로메로 걸렸구나.
이제 황제수 못하는데? 이 거리 세 명인데? 나 보이나 이거?
어, 쫓기고 있어요?
개망했네.
Oh my god. 로메로 힐하고 지원 가요.
미친 스피드. 저 일단 누워요. 어 yes!
나이스!
게이득.
제발 좀만 더. 지금 갑니다. 구조대 가요.
대빠른 넘기. 아하 이제 중간 넘기 됐어. 여기까지 가봅니다. 여기 여기야!
안 돼!
왕이 죽어갔다! 왕이 죽어! 황제수!
와, 이렇게까지 <laughs> 막아주네?
이렇게 로메로 시청자 아니야? 어 열심히 해야 돼. 열심히 해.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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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케이 나이스.
아, 살았다! 근데 여기 환자가 없어, 환자가!
도망쳐.
미친 황제 너 뭐냐고.
도망쳐. 아니야. 아니 씨.
<laughs> 다른 사람 같다, 다른 사람.
전부 시청자 아니야? 키가 찐다고?
아니, 아니 근데 구울도 로메로 시청자가, 아니 구울도 시청자 아니야?
로메로 시청자예요 이거. 로메로님.
저 정도까지 터널링 한다고?
로메로.
다른 놈도 있는데, 다른 놈도?
아니 로메로님 이건 풍월량 형님도 불쾌하세요. 아니 왜 할아버지 취급해요? 잘하신다고요?
젤리님 죽으셨네요?
아니 제가 좀 저도 지금
아, 벌써 죽으면 어떡합니까? 발전기 두 개 좀만 돌리면 되는데.
당이 시청자다.
뒷일은 남은 생존자들한테 맡기겠습니다.
와, 로메로님 치료해줄게요. 로메로님이 살아야지. 살려면. 누웠다. 이거 로메로님 치료하면 나 죽는데.
막 치료받고 개구멍을 가는 게
일단은 로메로님이 치료받는 거 맞아. 그렇게 많이 해주셨는데. 왔다.
<laughs> 로메로 형
<laughs> 죽었다, 죽었다.
칼찌가 있는데
아, 지불 안 하네.
아! 어 칼찌!
오, 팔.
로메로 형 칼찌. 어, 뭐야 이, 이 누나도 파로마네?
그래, 발전. 아, 근데 <laughs> 삼 퍼센트마야.
파로마 <laughs> 파로마였네?
시청자 아니야?
어. 매너 있게 드네.
아이씨. 찾을 수 있지.
구울 시청자인가?
너나 잘.
보통 안 들고 지푸라고.
근데 그냥 들어버리는데?
보통 지푸라는데 스캠 하나 봐. 구울이니까.
뭐 저렇게 센데.
그럼 개구멍 한번 가시죠.
개구멍. 아, 이거 나가도 될까요? 이거 개구멍 나가면 이거 살아야지.
의지를 이어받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살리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의지 받아야지.
의지 받아야죠. 제발 떠라.
개구, 개구, 개구. 내가 살아야 돼 이거. 이렇게까지 해줬는데. 아씨, 없어 여기.
형 이벤트맵 반이야. 이벤트맵 반이면 큐 오래 걸려.
아. 어?
어?
개구.
이걸 레전드!
예!
이건 안 봐줬어 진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의지 이어받았다.
비천한 목숨 이어가겠습니다.
한방 폭이었네.
그게 사네 이게.
생존.
<laughs>